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성장연구소 대표 김명숙입니다. 오늘도 저는 그 한 권으로 읽는 드러커의 100년의 철학, 네, 이 책을 읽어드릴 텐데요. 독서는 사실은 우리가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그 분야의 전문가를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독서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성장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사실 책을 펼쳐 듣기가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관심 있어 하는 그리고 자주 읽게 되는 피터 드러커의 책 중에 드러커의 100년의 철학, 이 책에서 이렇게 아주 짧게 내용이 정리된 것이 있어서 강점과 오늘은 진로에 대해서 두 가지 챕터를 책을 한번 읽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이렇게 올려드리는 이유는 독서를 하고 싶지만 바쁘셔서 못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눈이 잘 이제는 보이지 않아서 <laughs> 노안이 좀 와서 책을 보면 조금 어지럽다는 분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분들께서 유튜브를 통해서 이 좋은 책을 읽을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네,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한 권으로 읽는 드러커의 100년의 철학입니다. 1부이고요. 네 번째 챕터입니다. 강점에 대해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강점. 무엇인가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언제나 강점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약점을 이용해서는 행할 수 없다. 누구나 자신의 강점을 잘 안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대개의 경우 그렇지 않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은 기껏해야 약점이다. 무엇인가를 하기로 결정했다면 무엇을 기대할 것인가를 기록한다. 그리고 이것을 9개월 후 혹은 1년 후의 결과와 비교한다. 나는 이것을 50년 동안 계속하고 있는데 그때마다 놀란다. 누구나 놀라게 될 것이다. 이런 방법으로 자신의 강점을 발견할 수 있다. 이 강점이야말로 자신에 대해 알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다. 지적인 오만을 버리고 자신의 강점을 충분히 발휘하기 위한 필요한 기능과 지식을 익힐 필요가 있다. 서툰 일을 개선하는 데는 많은 시간이 소모해서는 안 된다. 그것보다 자신의 강점에 집중해야 한다. 무능력함을 보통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일류를 초일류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하다.
업무상 개성은 일에 착수하기 훨씬 전부터 형성되어 있었던 것이다. 이것은 강점이나 약점과 마찬가지로 이미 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다. 수정할 수는 있지만 바꾸는 것은 실제로 불가능하다. 조직이 강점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을 통해 성과를 올리는 것처럼 개인도 스스로 가장 자신 있는 방법을 통해서 일의 성과를 올릴 수 있다. 이제 와서 자신이 바꾸려고 해서는 안 된다. 힘도 들고 거의 불가능한 일이다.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분야에서 업무 방식의 향상에 힘쓰는 편이 더 낫다. 타인과 함께 일하는 편이 좋은지 아니면 혼자서 일하는 편이 좋은지를 알아야 한다. 만약 함께 하는 편이 좋다면 어떻게 해야 함께 잘 해 나갈지 알아야 한다. 긴장감이나 불안감이 있는 편이 일이 잘 되는가, 아니면 정비된 환경에서 일을 하는 것이 잘 되는가, 조직에서 하나의 톱니바퀴로 일하는 편이 좋은가, 아니면 작은 조직에서 그물이 되어 되는 것이 더 나은가. 둘 다 아무래도 상관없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이다. 업무의 역할 면에서 의사결정자와 보좌역 중에 당신은 어느 쪽이 더 높은 성과를 올릴 수 있는가? 보좌역으로는 최고이지만 의사결정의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조직에서 성과를 올리려면 자신의 가치관이 조직의 가치관에 맞지 않으면 안 된다. 같을 필요는 없지만 공존할 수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이 편하지 못하고 성과도 오르지 않는다. 보통 개인의 기질과 개성은 가볍게 보기 쉽다. 그러나 이들은 훈련을 통해 쉽게 바꿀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보다 중요시하고 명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다. 자신의 강점, 일하는 방식, 가치관을 알고 있으면 기회나 직책이 주어지거나 일이 맡겨졌을 때 제가 하겠습니다. 저희 방식은 이러합니다. 그 일은 이렇게 해야 합니다. 다른 조직과의 관계는 이렇게 됩니다. 이 기간 내에 이러한 일을 수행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 강점을 살리는 사람은 일과 자기 실현을 양립시킨다. 자신이 가진 지식으로 조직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 일한다. 공헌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조직의 성과로 발전시킨다. 최고의 경력은 단순히 계획한다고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강점, 일하는 방식, 가치관을 알고 기회를 잡을 준비를 철저히 한 사람에게 손에 들어간다. 자신을 파악함으로써 평범한 일꾼이 탁월한 수행자가 될 수 있다. 네, 여기까지 강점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진로에 대한 내용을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지식으로 인해 개인은 자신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다. 지금은 어떤 종류의 일에 종사하며 어떤 종류의 지식을 사용해도 풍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자유의사에 따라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사회가 되면서 오늘날의 문제는 선택의 여지가 적어서가 아니라 거꾸로 너무 많은 데에 있다. 너무나도 많은 선택의 폭, 기회, 진로가 젊은이들을 고민하게 된다. 여러 개의 선택안을 눈앞에 둔 젊은이가 대답해야 할 문제는 엄밀히 말하자면 무엇을 하면 좋은가가 아니라 자신을 사용하여 무엇을 하고 싶은가이다. 사회는 개개인의 인간에게 자신은 무엇이며 무엇이 되고 싶고 무엇을 투자하여 무엇을 얻고 싶은가를 따져볼 것을 요구한다. 이 물음은 공무원이 될 것인지, 기업에 들어가 갈 것인지 아니면 대학에 남을 것인지와 같은 세속적인 문제인 듯 하지만 실은 실존에 관한 문제이다. 오늘날 또다시 전통적인 질문, 즉 각 개인의 의미, 목적, 자유라는 근원적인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 세계 각처의 젊은이들이 당면하고 있는 소외의 문제를 보더라도 이 질문은 심각하게 고려되어야 한다. 조직사회는 선택의 기회를 부여하는 대신 개인에게 선택을 강요하고 자유의 대가로 책임을 요구한다. 최초의 일은 제비뽑기와 같다. 처음부터 적합한 일에 종사할 확률은 높지 않다. 더구나 자신에게 맞는 일로 알고 그 일에 자리 잡기까지 몇 년이 걸린다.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이 지금 일하고 있는 곳이 아니라 여겨진다면 그 다음에 따져봐야 할 것이 있다. 왜인가이다. 조직이 타락했기 때문인가? 조직의 가치관에 친숙해질 수 없기 때문인가? 이 둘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해당되는 사람이라면 확실히 문제가 있다. 자신의 가치관에 상반되는 곳에서 스스로 자신을 의심하고 가볍게 보게 된다. 조직이 부패했거나 자신에게 맞는 일터를 찾지 못했을 때 혹은 성과를 인정받지 못했을 때 사표를 쓰는 것은 옳은 선택이다. 출세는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기업 같은 유연하며 유동적인 조직조차 사람을 같은 일, 같은 환경에 가두어 둘 수 있다. 갇힌 사람은 금방 질리게 된다. 다른 종류의 도전에 응하도록 새로운 환경에 두는, 다시 말해 옮겨 심은 일이 필요하다. 개인이 스스로에게 자극을 주기 위해서라도 변화가 필요하다. 장수하고 오랫동안 활동할수록 이 필요성은 더욱 커진다. 일상화된 하루하루가 기분 좋게 여겨질 때야말로 다른 일을 하도록 분발할 필요가 있다. 일을 바꾸고 진로를 정하는 것이 자신이다. 자신 있어야 할 곳은 아는 것도 자신이며 조직에 공헌하는 데 있어서 스스로에게 높은 요구를 부과하는 것도 자신이다. 실증나지 않도록 예방책을 강구하고 하는 것도 자신이고 계속적으로 도전하는 것 또한 자신이다. 네, 이상에서는 진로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강점과 진로에 대해서 읽어봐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